어고.
어머.
어고, 어고, 안 돼요!
와!
정이야, 안 돼!
하나 이거. 와!
어?
개빨라. 알지?
어.
탄이야, 이리 와.
어디 봐. 어머! 야, 이거 센 거 먹으면 안 돼.
탄이야, 이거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, 진짜.
아니, 브로콜리 센 거 먹으면. 아니, 너 뭘
엄마! 그 저거 완전 비싼 거 생협에서 산 거 그거 가져갔다.
이거 줄게, 이거 줄게, 이거 줄게. 이거 줄게.
줘야지. 됐어.
야, 아무것도 안 바꿔, 저거.
아, 개놈 새끼 어디서 먹는 거야?
괜찮아. 브로콜리 비율 좀 적게 하면 어때?
웬일이야.
음.
얘만 또 하이에나처럼 왔어.
진짜 못됐다.
누가 가져갔어, 이거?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?
브로콜리도 센 거로 우리도 먹을 수 있잖아.
근데 사람한테 생식이 좋은 거면 강아지한테도 생식이 좋은 거 아니야?
그래.
그래, 먹고 아파봐라. 유. 줄까? 물을 많이 넣긴 했어. 맛있냐?
이 해독 주스를 알아.
아, 개가 저렇게 풀 뜯어먹는 건 처음 봤네 정말.
타니야, 맛있어?
개똥은 잘 싸겠네.
이 번 듯. 약간 좀 오- 오늘 표정 얄밉지 않아? 사람, 사람 같아.
타니?
어.
야야야. 아니, 내가 부른 거 아닌데.